렉살! 그 상대는 안두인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사냥을 시작하지.
사제면은 알을 찾아야지. 싱가폴 투어스탑 노루 96, 흑마 91, 도적 88이네요. 도흑드냥 역시 적폐 라인업. 어쩔 수 없어. 도흑드냥이 최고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땐. 오늘은 어떤 병신 덱 올리시나요? 아니에요. 오늘은 굉장히 정상적인 덱들 합니다. 한국 사람 많이 올라갔으려나? 근데 보니까 크리보 형만 올라갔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크리보 형 7인가 5승 1패로 올라갔던데. 아바타 소개팅 내일 9시에 합니다. 내일 9시에 테스터온 채널에서 아마 할 거예요. 아바타 소개팅하러 내일 일산으로 가야 합니다. 던님 떨어졌나요? 모르겠어요. 근데 또 내가 먼저 연락해서 뭐 물어보기가 좀 그렇더라고. 누가 아바타로 나오나요? 내가 아바타고 조종하는 거는 뭐야, 테스턴이랑 빌랑. 2승 3패 드랍이야? 아, 그래요? 그러면 진짜 한국인은 딱 크리보 형만 올라간 건가? 크리보 형만 올라간 것 같은데?
내 무리 널 끝까지 사냥할 거야.
여자분은 아바타 아니고 그냥 하시는 걸 거예요. 지금 만난 거 드시고 계시던데 어떻게 알아요, 셀리님? 아, 연락을 했겠구나. 그럴 수 있지.
신선한 고기.
아, 근데 좀 걱정돼. 내가 그걸 잘 살릴 수 있을까? 여기까지는 해도 될 것 같은데. 절규.
내 방패 아르고 신선한 고기.
그쵸? 여기까지는 할만한 것 같아. 동전 절규. 동전 안 썼잖아. 근데 사실 내가 아까 안 봤어. 그냥 채팅 보면서 해서 동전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안 썼어요, 내 기억엔. <clears throat>
불장난 좋아하냐?
뭐지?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절규가 없단 얘긴데 이 정도면? 아니면 절규를 한번 아낀 건가? 근데 아낄 이유가 있나?
형 오늘 청순해 보여.
아, 고마워. 고마워, 1,000원. 고맙다. 청순해 보인다고? 청순한 게 뭘까? 여자분이 청순하다는 거는 뭔가 알겠는데 남자가 청순하다는 거는 어떤 건지 모르겠어. 남자가 청순하다. 청순. 뭘까? <clears throat> 상대방 들어 많이 봤다.
신선한 고기.
박살내는 거 재밌다.
누가 재채기야? 재채기 소리? 우리 어머니인가? 상대방 그냥 컨트롤 사제인 것 같은데? 용 컨트롤 사제? 근데 이거 했다가 늑대 다시 나오면은 좀 열받을 것 같은데. 기훈님 내 소개팅 힘내세요. 좋은 인연 응원할게요. 아바타 소개팅에서 실제 소개를 받으려고 하는 거는 너무 과몰입 아닙니까? 나 너무 과몰입하면 어떡하지? 가서?
괜찮을까?
가서 과몰입 완전 나 혼자 진지. 아바타 소개팅이 뭐야? 아바타 소개팅은 그러니까 내가 앉아있어. 앞에 여성분이 있어. 소개팅을 해. 근데 내 귀에 이어폰이 껴져 있어. 그래서 뒤에서 날 조종하는 거야.
다친 사람 있나요?
걔네들이 하라는 대로 난 해야 돼. 그런 겁니다. 그게 아바타 소개팅이에요. 이걸 치마를 돌린다고? 잡을 게 있나? 돌아가나 이게? 아, 제가 아바타예요.
진실은 죽음 안에
신선한 고기.
더 박살낸다.
이렇게만 합시다. 이러면 진짜 절규 아니면은 정리 못할 때. 아, 그게 있네. 황파자. 황파자 맞으면 뭐 어쩔 수 없지 뭐. 이거 쓰면 되고. 이거에다가 뭐 죽초까지 써도 될 정도고. 여자 얼굴에 물 뿌리고 꽃에 물을 준 거예요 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아, 그치. 그런 느낌이지. 물론 그렇게까지 시키진 않겠지만 야식 추천은 저는 BBQ 황금 올리브 치킨이 먹고 싶으니까 그걸 드세요. 나 대신 먹어줘. 나 배고파. 아, 진짜 배고프다. 아니, 방금 전까지만 해도 배 안 고팠는데 왜 갑자기 배가 고프지? 뜬금없이? 너무 배고프잖아.
피가 강을 이루리라.
더 박살낸다.
신선한 고기.
피가 강을 이루리라.
드드. 비 오는 날 시키면 좀 마음이 아픔. 그치? 배달해주시는 분들이 진짜 힘들 텐데. 미안함이. 이거 메카툰이구나?
다친 사람 있나요?
메카툰이네.
피가 강을 이루리라. 신선한 고기.
이렇게 하자. 왜 2로 친 거죠? 2가 아까 그거 말하는 건가? 그 외눈깨 이끼거인? 절기로 들어갔을 때 이끼거인 들어가는 것보다 난 이거 들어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했어. 그래서 그렇게 했죠. 물론 지금은 이거까지 들어갔으니까 뭐 의미 없지만.
내 야수들은
왕크러쉬 나와라. 엔간하면 늑대만 나오지 말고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샤샷! 이거는 기적의 확률이었는데 이걸 뚫어버렸네. 발꿈님의 닉네임의 뜻은 무엇입니까? 발꿈? 왜 닉네임이 발꿈일까?
렉사르, 그 상대는 가로시.
홀수전사겠죠 아마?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홀수전사?
사냥을 시작하지.
알 찾읍시다. 슈발꿈에서 필터링 했어요. 아, 여기였어? 나만 진짜 발에 대한 꿈이라고 생각한 거야? 내가 이상한 거야?
살아남지 못하리라.
아, 손패 별로다. 알 찾으면 되네. 쉽네. 아, 발꿈치? 오, 발꿈치도 있네. 그럴 수 있네. 알 주세요, 알. 나왔다. 뭐? 해도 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. 침묵은 없고 어차피 잡으면은 그냥 5-5 나와가지고 정리하면 되고 죽은 척 큐브를 하면 되니까.
밀림에서 나가.
알량의 진리학습 필수임? 뭐 필수까지는 아니에요. 그래도 있으면 좋지. 있으면 좋아.
필수 일당과 정신 분열기 작동.
뭐 때리고 때리고 난동은 안 되겠네? 방어도가 모자라서. 아니 나 오늘 텐션이 너무 낮다. 어떡하지 얘들아? 님들 저 오늘 텐션이 너무 낮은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텐션을 좀 올리고 싶은데? 진리학습 터치 카드가 없다고? 난투? 아, 난동. 상대방도 이러면 좀 많이 쓴 거긴 하거든.
내 무리가 널 끝까지 사냥할 거야.
킹초화살.
신선한 고기.
졸린 건가?
신선한 고기.
큐브? 고민된다. 뭐 하나 먹는 것도 괜찮긴 한데 지금은. <clears throat> 이것도 안 꼈어 일부러.
자자, 착하지 얘들아.
TC130 정신 분열기 작동.
내 야수들은 어디? 벤처의 일격.
신선한 고기.
여기서 상대방이 어떻게 정리하냐가 조금 껄끄러운데, 뭐든 난투 맞아서 뭐 그러니까 뭐 박밀에 난투를 맞든 뭐 하든 얘만 안 살면 돼. 아,
TC130 정신 분열기 작동.
그나마 다행이네. 박밀로 이걸 잡았어? 이거 지금 낼만하지 않나? 카트레나를 먹긴 조금 그렇고. <clears throat> 이 정도? 여기서 이제 야수가 한 마리만 살면 되거든요? 불곰이 나오든 이게 나오든 해서 이게 다 정리가 될까? 한꺼번에?
결속, 정확, 완벽.
일리악 난투니? 난투 못 쓰는데? 박밀 쓰겠지 여기다가?
네 약점이 곧 너의 죽음.
이 필드 계속 유지하면 되겠다. 상대방 박사분도 안 나왔고 손패 이제 부족해서 내가 이길걸? 문제는 아직도 죽척도 하나 남은 걸로 기억나서 이것도 있고 죽척도 있고 해가지고 이것도 있고 뭐 계속해서 나올 수 있죠? 네, 맞아요. 테스터온이 했던 아바타 소개팅 맞아요. 그래서 내일 테스터온네 집으로 갑니다. 그래서 제가 아바타가 됩니다. 이기거인 떠로 아까 썼나?
선택해야 한.
안 썼지? 이번 게임에선. 투명 펩시는 뭔가요? 펩시 콜라인데 투명색이에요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그것뿐이에요. 그거예요. 이렇게만. 아, 테스터님이랑은 연락하세요? 예, 네, 계속 연락하죠. 친구인데. 아, 테스터님 소개팅한 그분이랑 연락하냐고? 아니 뭐 방송은 몇 번 하던데? 방송은 몇 번 하더라고.
내 밀림에서 나가.
한 번 더.
청소 진행 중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여기서 깨야 하나? 여기까지 맞는데?
난 이미 공격해.
아, 이거 여기까지 맞는데 여기까지도 맞고. 난투 하나 남은 걸로 기억나거든? 그럼 굳이? 난투 하나 남았는데? 이거 친단 얘기는 난투가 아닌데? 이거 기계 아니야? 근데? 저 새끼? 기계인데 굳이 치고 할 이유가 있었나?
나는 혼자 사냥하지.
이것도 여기까지만. 뭐 얼마든지. 칠 거면 이거 쳐라. 띵! 오케이.
네 약점이 곧 너의 최후가 되리라.
문제는 이걸로 이걸 쳤는데 이게 이걸 쳐가지고 나온 다음에 거기서 난투 돌렸을 때 그게 좀 아프거든요? 많이? 근데 내 죽기 렉사를 왜 안 나오냐? 죽기 렉살이 있어야지 끝나는데 그냥. 상대방도 박사보면 안 나오니까 뭐 나도 할 말은 없다. 나도 할 말은 없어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오케이.
매치업 알량꾼이 좋네. 알량꾼이 씹어먹네.